318번입니다. 한번 보도록 하죠. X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Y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실수 XY에 대하여 집합이 X가 뭐 A라고 하는 집합이 있는데 얘가 1, X, 3, Y, 5 이렇게 5개의 원소를 가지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집합 중에서 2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 해서 지금 A에 10이 나와 있는데 AK 원소 중에서 엥? 아, 야, 이건 뭐 되게 어려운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하고 쉬운 이야기 같기도 하고 좀 그렇다. AK에서 그러니까 부분집합 있잖아. 원소 2개짜리 부분집합이 있나봐. 거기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. 가장 작은 원소를 MK라 했고요. 가장 큰 원소를 large MK라 했는데 두 개의 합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하시라 라고 되어 있고요. 그래서 뭐냐면은 약간 그런 거 아니겠나. 이 작은 것들 있잖아. 작은 것들을 싹 다 더했는데 그게 몇 개 나왔다? 19가 나왔다 되어 있고요. 큰 것들을 싹 다 더했는데 그게 뭐 41보다 작거나 같은 상태가 됐을 때 이거는 저거 집합 문제랑 약간 섞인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저거 그거 그림 어디냐요. 부등식 영역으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요거 값을 구할 거거든요. 사실 이거 똑같아요. 이거 는게 잡고 그냥 푸는 문제거든요. 뭐냐면요, 생각을 해봐. 여기 10개에 가장 작은 거 세팅을 해야 되잖아. 1 몇 개 있을까? 원소 개수가 1이 가장 작은 수 생각하잖아. 맞지? 근데 집합에 원소 개수 2개라 했잖아. 1 4개 있을 거야. 여기 M 안에 M1부터 시작해서 MC까지 생각하면요. 요 안에는요, 1 4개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X 3개 있을 거고요. Y, 3짜리가 2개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Y 1개 있을 거야. 이게 끝일 거예요. 원소가 2개라고 했잖아. 그러면 1 가지고 있다고 치면은 1x, 1, 3, 1y, 1, 5에서 원소가 딱 4개, 2개짜리에서 만들어지는 거니까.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거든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. 그래서 대충 이렇게 되겠구나. 그러면은 3 더하기 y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10이야. 걔가 19보다 작은, 얘가 9보다 작은. 요런 범위가 하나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. 근데 두 번째 밑에서는 이번에 큰 거로 따져야 되잖아. 큰 거로 따진다 치면 이래 되지 않을까? large M1부터 시작해서 쭉 해서 large 10까지 갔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번에는 5가 몇 개 있겠네. 저게 5가 4개 있으니까 20일 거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3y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, 그 다음에 6 더하기 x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건데 얘가 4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정리하시면 얘는 이번에 이렇게 해요. 3y 플러스 x라고 하는 애가 26이거든요. 얘가 대충 15보다 작거나 같은 약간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봐봐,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x하고 y라고 하면 1에서부터 지금 3까지, 3에서부터 y 5까지라는 범위에 잡혀 있어. 그래서 요거 사실은 부등식 영역으로 풀어야 되는 거라 저희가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되거든요. 이거는 어떤 상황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얘가 y라는 애가 마이너스 3x 플러스 9라고 잡아놓고요. 오케이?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요. 이거는 사실은 여기 잡았다 생각할게. 그 x가 3일 때 하고 9일 때라서 대충 3을 한 여기쯤 하나, 둘, 셋 이렇게 잡았다 생각하면요. 3, 9. X가 3 나올 때 0이죠. 9 나올 때니까 이렇게 하나 잡을게요. 요거를 요 직선에 잡을게. 그거보다 그래프가 y가 아래에 있는 모든 애들이 나타날 거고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약간 이래 되지 않을까 싶어요. Y는 마이너스 3분의 1x하고 그 다음에 i 하필 저기 더 또 5네. 이래 돼 있다 생각을 하시고요. 그러면은 5니까 내가 이거 잘못 잡았다. 죄송합니다. 그래프를 너무 내가 3, 9로 해놓고 여기를 두 칸으로 잡아놨네. 3, 9니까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요. 약간 이렇게 잡아야 되고 대충 한 6이 여기쯤 있으니까 한 5는 한 여기쯤 있겠지? 맞지? 5 넣고 그 다음에 15 넣었을 때 0 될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선 그래프가 한 이 정도쯤? 조금 길게 나와서요. 여기가 대충 15가 되고 약간 이런 느낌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세팅할 거 잘 봐. 내가 그러면은 이제 요 그래프보다 아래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그래프보다 더 아래에 있어야 돼요, 지금. 맞니? 그래서 그래프 아래니까 분명히 여기 범위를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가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보시면 뭐라 했냐면요. X가 1에서부터 3 사이래. 그러면은 여기가 3의 위치에 있고요. 그 다음에 1의 위치니까 1의 위치를 고려해봐야 되거든요. 여기다 1 넣으면은 6 나오죠? 그래서 여기 6이거든. 여기가 지금 1의 위치일 거야.
여기 범위 안으로 세팅되니까 이제 이 범위로 축소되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고려하실 게 뭐냐면은 y라고 하는 값 자체가 3에서부터 5라고 되어 있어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5라는 범위는 여기쯤 이렇게 잡힐 거예요. 요렇게. 요 범위 사이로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, 여기 구역에 있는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할 게 뭐냐? 얘예요. 그 y는 마이너스 6분의 1, 아, 6분의 1로 하면 필요 없군요. 마이너스 2x에다가 플러스 6분의 k. 요 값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, 왜냐면 이 식을 정리를 했을 때, 맞지? 저거에 지금 최대값 구하는 거지? 가장 큰 값이니까 여기 이 직선에서 절편값이 가장 큰 걸로 생각을 해서 문제 풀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거든요. 잘 생각해봐. 이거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야. 이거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이거든요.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애는 분명히 요 점을 지나서 요 사이로 들어갔을 때 가장 최대가 되는 상황일 거예요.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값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나는 이 직선이 요 점을 지난다 해서 만족하는 k 값이 가장 큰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점을 구해야 되니까 요거 두 개 교점을 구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계산을 좀 정리해 봐야 됩니다. 마이너스 3x 플러스 9라고 하는 애와 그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5라고 생각해서 이거 1로 넘기면 4 나오거든요. 이거 1로 넘어가시면은 3분의 얘가 몇이 나오니? 저거 아침에서 계산이 안 된다. 이렇게 나올 거라서 x값은 대충 2분의 3쯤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2분의 3을 여기다 넣었다고 치면 y값은 2분의 1, 2분의 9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얘네 두 개를 저 직선이 지나가야 되니까 분명히 2분의 9는 요거 넣으시면 마이너스 3 나오시고요. 더하기 6분의 k 이렇게 세팅이 되시겠네요. 그러면 이제 6분의 k라고 하는 애는 2분의 15 이렇게 나오시게 될 거니까 k 값은 여기 넘어가시면 3, 45 이렇게 세팅이 되겠네요. 그래서 45 이렇게 나온 문제네.